차별화된 관리형 영어 전문학원 임팩트7 영어학원. 요령과 감으로 푸는 영어는 이제 그만! 목동 영어는 달라야 합니다. 임팩트7이 하면 달라집니다. 하나, 차별화된 관리 시스템. 둘, 고등과정까지 연계되는 중등 프로그램. 셋, 목동에 최적화된 강사진과 프로그램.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부터 제대로 된 영어 공부로 기초부터 탄탄히 하고 싶다면 철저한 관리형 영어학원 임팩트7에서 시작하세요. 감이 아닌 명확한 학습 태도를 잡아주는 곳. 입시로 가는 길을 좀 더 편하게. 임팩트7 영어학원.